안녕하세요. 누구나 쉽게 배우는 피아노입니다. 오늘은 기본적인 손가락 번호의 그 원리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기본적으로 피아노는 손가락으로 치잖아요. 그런데 우리 손은 오른손 5개, 왼손 5개 해서 총 10개예요. 그쵸? 10개로 우리가 치는데 피아노 건반은 기본적으로 건반이 다 갖춰진 피아노라면 88개 건반이 있습니다. 그래서 손가락 10개가 88개를 상대해야 되는 거예요. 굳이 뭐 따지자면 저 밑쪽과 저 위쪽에는 우리가 크게 많이 칠 일은 없지만 기본적인 단계에서는 그래도 가운데 몇 옥타브만 친다고 해도 손가락 10개로는 그쵸, 상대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칠 때 이거 어떻게 어디에다가 손을 놔야 되지 하는 경우들이 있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우리가 손번호를 적절하게 잘 사용할 수 있다면은 여러분들이 곡을 조금 더 매끄럽고 안정적으로 멜로디들을 표현해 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이 원리를 알게 되면 여러분들이 피아노를 칠 때 스스로 생각도 손번호를 스스로 생각해서 손번호를 적을 수도 있게 될 거고요. 그래서 오늘 한번 설명을 드릴 텐데, 자, 기본적으로 우리가 기초 피아노에서는 손번호 우리가 일단 손가락이 5개씩 5개씩이잖아요. 양쪽이. 그렇기 때문에 기초에서는 우리가 손을 바꾸지 않고 손번호 5개 안에서 칠 수 있는 곡들로 시작을 해요. 그래서 처음에 이렇게 솔파, 이렇게, 그죠? 도레미파. 왼손도 이렇게 손번호 그대로 누르면 되는 거죠. 이렇게 반대로 가더라도 이렇게, 그쵸? 자, 5개씩 안에서 손 지금 뭐 크게 뭐 바꾼 거 없잖아요. 그대로 누를 수 있는 5개 안에 있는 계이름들을 우리가 맨 처음에는 배웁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이제 조금 더 나아가면은 이제 손번호를 막 돌리라고 하는 거예요. 그쵸? 1번, 5번에까지 했는데 뭐 또 다른 번호를 사용하고 막 그러잖아요. 그거는 어떻게 되느냐? 자, 기본적으로 우리가 도에서 도까지를 생각해 볼 수 있어요. 도에서 도까지는 우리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래서 음이 총 8개예요. 그래서 8개씩 계속 한 옥타브씩 8개씩 규칙적으로 반복이 되는 패턴이잖아요. 그런데 여기에서 보면은 우리 손번호가 손가락이 5개니까 일단은 자, 5개를 친다고 했을 때 했을 때 도까지 가기에는 우리가 몇 개가 모자라죠? 하나, 둘, 셋. 그래서 라, 시, 도 세 개가 부족하잖아요. 그쵸? 그래서 세 개를 어디선가 빌려와야 되는 거예요. 필요해요. 세 개가. 그쵸? 그래서 도, 레, 미, 파, 솔 하고 세 개 더 하나, 둘, 셋 이렇게 치면 됩니다. 그런데 제가 지금 하고 끊고 이렇게 잖아요. 이렇게 됐잖아요. 도, 레, 미, 파, 솔에서 이렇게 뒤집기가 어렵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먼저 어찌됐건 5개를 치고 3개를 빌려와야 돼요. 그런데 여기서 5개 치고 3개 치려니까 연결이 안 되고 끊어지잖아요. 그리고 연결해서 치려고 하니까 손이 어떻게 뒤집어지고 불편하잖아요. 손에. 그쵸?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찌됐건 5개, 3개, 3개, 5개 이렇게 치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먼저 3개를 먼저 치고 그 다음은 더 쉽게 1번이 속으로 쏙 들어가서 1번 5개를 치면 돼요. 2, 3, 4, 5 이렇게 하면 매끄럽게 연결이 자연스럽게 되게 됩니다. 그래서 건반은 5개인데, 건반은 8개인데 기본적으로 우리가 손은 5개. 그러면 우리가 3개가 부족하다. 그러면 3개를 치고 이렇게 5개를 해주면 됩니다. 내려올 때도 5개 치고 3개 빌려와서 이렇게 치면 됩니다. 자, 그러면 왼손도 한번 해보면 도에서 도까지 8개인데 손은 5개죠. 근데 여기서는 도, 레, 미, 파, 솔 5개 하고 그 다음에 돌리기가 쉽네요. 여기는 3개 빌려주는 거. 그래서 3번, 2번, 1번 3개를 빌려와서 이렇게 쳐주면 됩니다. 그렇죠. 여기는 오히려 3개 먼저 치고 이렇게 꺾기가 어렵잖아요. 불편하고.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먼저 5개를 치고 왼손이 3개를 빌려와서 치면 되고, 내려갈 때도 도시라 하고 쏙 손을 다시 넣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해주면 됩니다. 양손 같이 했을 때도 오른손이 먼저 손을 바꿔주고 그 다음 왼손 바꾸고 왼손 바꾸고 오른손이 3개 빌려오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면 자연스러운 손번호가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칠 때도 요 기본적인 원리를 가지고 이제 피아노 계이름을 보면서 아, 여기에서는 손을 이렇게 바꿔줘야 되는구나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가장 기본적인 손번호의 원리에 대해서, 그쵸? 그 8음을 치는 손번호의 원리에 대해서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럼 앞으로도 계속 피아노를 여러분들과 함께 배우면서 손번호에 대해서 계속 소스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